고양이 자세와 소자세 그리고 다운독 자세 천천히 한번 배워볼게요. 자, 손목은 어깨 밑에다 두시고 열 손가락을 사이사이 다 벌려서 쫙 펴세요. 부채처럼. 그리고 낙지처럼 바닥이 척 달라붙어야 돼. 그래서 손은 어깨 밑에, 팔꿈치가 휘지 않게 쭉 뽑아내고 돌아가지 않게. 그리고 양 무릎은 주걱 하나 정도 간격을 두고 골반 밑에 양 무릎이 놓이게 하고, 그 테이블로 고개 떨어지지 않게. 그렇지. 이 테이블 자세에서 이제 소자세, 들이쉬는 호흡은 소자세, 내쉬는 호흡은 고양이 자세가 될 거야. 자, 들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서 힙은 하늘로 가고, 그리고 좌골 쪽은 뒤로 가고, 꼬리뼈 위로 가고, 배꼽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해서 시선은 상방 45도를 보고 쇄골을 펴주고 손바닥 미는 힘으로 쇄골을 쫙 펴고 어깨 펼치세요. 그렇지. 그리고 엄지발가락 끝에 힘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너무 끌고 가지 말라는 얘기지. 엄지발 끝을 꽉 눌러서 들이쉬는 호흡, 폐를 활짝 열어주고 가슴을 앞목도 늘려주고 손바닥 누르는 힘으로. 자, 이 들이쉬는 호흡, 내쉬는 호흡은 살짝 힙을 뒤로 밀면서 꼬리뼈부터 말아요. 힙을 살짝 밀어요. 이때 발등을 바닥에 두고 이거를 좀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돼. 꼬리뼈를 완전히 밀고 턱을 쇄골에다 붙이고 배꼽을 등으로 바짝 갖다 붙이세요. 등을 완전히 말아요. 좋아요. 자, 들이쉬고 다시 가슴이 움직이면서 앞으로 가서 들이쉬는 호흡. 좋아요. 발끝 세워주고 팔꿈치 돌아가지 않게 하고 들이쉬는 호흡. 배꼽에서 가슴 사이 근육을 완전히 늘리세요. 그리고 치골은 밑으로 집어넣고 다시 내쉬고 힙을 살짝 뒤로 움직이면서 그렇지. 발등 바닥. 좋아요. 다시 들이쉬고 이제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척추를 마디마디 쓰는 느낌으로 내쉬고 그렇죠. 한 호흡 한 호흡 들이쉬고 이렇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춤추듯이 몸이 유기적으로 움직여. 턱을 완전히 당겨주고 다시 들이쉬고 척추를 다 쓰세요. 꼬리뼈에서 목뼈까지. 내쉬고 발등바닥 들이쉬고 내쉬고 발등바닥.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힙을 그대로 미세요. 뒤꿈치로. 그렇죠. 다시 들이쉬는 호흡 가슴을 밀어서 발끝 세워주고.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내쉬고 발등바닥. 그렇지. 그렇게 연결하고, 자, 들이쉬고 이제 down dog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발끝을 그대로 유지해야 되겠지. 자, 내쉬는 호흡 척추를 꼬리뼈부터 말아요. 쭉 말면서 무릎을 들어 올려요. 무릎 쭉 들어서 그렇지. 시선 배꼽 보세요. 자, 열 손가락 활짝 펼치고 어깨가 좁혀지지 않게 펴주고, 자, 뒤꿈치 체중을 뒤로 밀어서 뒤꿈치를 바닥을 묵직하게 누르세요. 그리고 허벅지 발목을 바르게 하세요. 허벅지 안쪽으로 힘주고 서해부 쪽을 좌우측을 뒤로 쭉 밀어보세요. 엉덩이 뒤쪽하고 연결이 돼요. 그리고 허벅지 앞쪽도 힘을 줘서 위로 끌어올리는 힘을 쓰고 꼬리뼈는 위로 가게 하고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거기서 heel up해서 양 무릎을 내리면서 들이쉬는 호흡으로 연결하고 들이쉬는 호흡으로. 그렇지. 다시 내쉬고 발등바닥 뒤로 가세요. 좋아요. 들이쉬고 들이쉬는 호흡 기억하세요. 자, 여기서 down dog으로 내쉬는 호흡 척추 말고 쭉 뒤로 계속 연결해서 가는 도중에 힘이 끊기지 않게 에너지를 계속 연결해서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heel up하고 들이쉬고 무릎 내리고 소자세로 가야지. 그렇지, 연결. 자, 내쉬고 척추 말고 발등바닥. 그렇지. 들이쉬고 다시 소자세로 와서 down dog으로 갈게요. 내쉬는 호흡 계속 들어서 뒤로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끊기지 않게. 좋아요. 다시 들이쉬고 무릎 내려주고 내쉬고 발등바닥 이마가 바닥으로. 자, 시선 배꼽 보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롤업으로.
그렇죠. 양손 가슴 앞에 삽장하고 자, 수고하셨어요. 반복적으로 계속 연습합니다. 구독하시면 건강해집니다.